샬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리에 일어나 말씀 앞으로 모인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길 소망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필요한 제목들을 미리 아시고 중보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함으로 나아왔습니다. 주님 주시는 말씀을 기쁨으로 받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공동체는 내 앞에 든든히 서 있어야 한다. 이어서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토대 위에 세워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퉁이돌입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토대 위에 세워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퉁이돌입니다. 너희 공동체는 내 앞에 든든히 서 있어야 한다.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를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살면서 기본이 중요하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요. 젠가 게임처럼 아래의 기초가 올바르지 않으면 모두 무너져 버리기도 하고, 운동을 처음 배우는 것처럼 기본 동작을 제대로 익히지 않으면 당장은 편해도 나중에는 그것이 문제가 돼서 잘못된 버릇과 힘을 빼는데 많은 시간을 쓰기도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삼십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포로기 한가운데서 주어진 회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나라를 잃고 성전이 무너지고 공동체가 흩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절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스라엘의 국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노의 시간은 칠십 년이었지요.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너희 공동체는 내 앞에 든든히 서 있어야 한다. 이를 새한글 성경으로 다시 보면 야곱의 자손이 옛날과 같아지고 야곱의 모인 무리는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다. 야곱을 괴롭히던 모든 사람에게 내가 벌을 내릴 것이다. 하나님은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과 같아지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들을 괴롭힌 모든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죄를 지어 포로의 삶을 살게 됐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다시 세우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무너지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무너뜨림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형편이 나아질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회복되는 것이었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한 징계는 분명하게 하시지만 그들의 회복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은 교회에 대한 정의인데요. 본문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토대 위에 세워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퉁이 돌입니다. 바울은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말씀의 터 위에 세워졌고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말합니다. 교회는 사람의 열심이나 분위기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교회는 말씀의 터 위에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친히 모퉁이 돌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가 계십니다. 모퉁이 돌은 건물의 방향과 균형, 연결을 결정하는 핵심 돌입니다. 그래서 이 모퉁이 돌이 없으면 건물은 방향을 잃고 무너지고 맙니다. 앙상해진 젠가가 무너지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중심이 아닐 때, 우리의 기초가 예수님이 아닐 때 쉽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리는 것을 그냥 보지 않으십니다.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옛 방식이 아닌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세우십니다. 그리고 굳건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성전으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기초로 단단히 서서 하나님이 자리 잡고 사실 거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숨결 속에 지어진 우리가 눈을 뜨고 주님을 찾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 진노도 화를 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세우시기 위함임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멈추지 않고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따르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것은 선한 것뿐임을 신뢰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굳게 서게 하시는 방식에 우리가 감사로 순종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서로서로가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처소로 함께 지어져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의 신앙은 말씀의 터 위에 있는가요? 감정과 상황 위에 서 있는가요? 둘째, 예수님은 내 삶의 모퉁이 돌이신가요? 아니면 선택지 중 하나이신가요?